아, 지양산이 얼마나 남았을까? 지양산. 아니 뭐 작년에 이 길로 내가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잘 몰라. 안내 표지판 저기 있네. 하, 주변에서 가장 높은 산이 지양산밖에 없어가지고. 가만 있어봐. 여기가 그러니까 현위치가 여기고 매봉산. 아, 매봉산이고 지양산이 이쪽으로 궁동터널, 궁동터널. 어. 아, 작년에도 봤던, 예, 여기서 관악산 이렇게 보인다 이거지. 관악산, 예, 우면산, 롯데월드 타워, 남산타워. 아이고, 지금 저 자욱한 안개 때문에 안개라고 봐야지. 스모그라 그래야 되나, 안개라 그래야 되나. 그것 때문에 잘 안 보여. 안녕.